팔 장과 구 장은 예수님의 치유 사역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고치십니다. 어제는 회당장 야이로가 죽은 딸을 살려달라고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고쳐주셨고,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졌을 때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두 사람 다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고 그를 절대 신뢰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자신의 딸이 살고 자신이 병에서 고침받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도 믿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무엇보다도 믿음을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옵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믿는 사람이 나오는 겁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멀리하는 사람, 예수님께 관심이 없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죠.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고 놀라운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도 믿음이 없는 사람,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그들의 행동을 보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있죠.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 두 맹인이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그리고 소리를 지르죠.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는 거죠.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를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오히려 모든 조건과 환경이 갖춰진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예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랐고 그런 마음과 믿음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소리 지르다 이런 표현도 드문 표현이죠. 아무나 하지 않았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지 못하는 상태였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들의 간절한 마음이 예수님께 전달되기를 바랐기 때문에 소리를 질렀던 것이죠. 그 외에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무리들이 이동하고 움직일 때 감각으로 느끼는 것과 그리고 그들의 귀로 듣는 이 방식으로 예수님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어디만큼 있는지를 그들이 짐작을 하고 소리를 지른 거죠. 이런 간절한 마음이 사실 주님을 찾고 믿는 사람들에게 필요합니다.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십팔 절이죠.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쫓아오는데 예수님은 집에 들어가셨어요. 맹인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자, 여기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능력을 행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지만 그 능력이 자신에게 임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똑같이 믿지만, 똑같이 주님 앞에 나왔지만 믿음을 진실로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이 능히 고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예수님은 무엇보다도 그들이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병을 고치시는 목적도 그 병을 고치시는 것 자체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믿도록 하기 위하여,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하여 그들이 하늘나라 백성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이렇게 물으셨을 때 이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여 그러하오이다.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 믿음의 표현을 주님은 원하시죠. 이렇게 그들이 믿음을 고백했을 때 예수님은 그들의 눈을 만지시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믿음대로 되라. 주님은 믿음대로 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을 주님께서는 요구하십니다. 믿음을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절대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너희 믿음대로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들의 눈이 밝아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엄히 경고하셨습니다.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지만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렸죠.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할수록 소문은 더더욱 퍼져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그들이 나갈 때 그들은 두 맹인을 가리키죠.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옵니다. 이 사람은 말도 못하죠. 귀신 들려 있어서 스스로 자신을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한 사람이죠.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이 사람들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여기서는 그들을 데리고 온 사람들에 대해서는 자세히 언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시죠? 그들을 고치십니다. 그러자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게 됩니다. 앞에서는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앞을 보게 되었고, 여기서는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리가 놀랍게 여겼어요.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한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놀라움이죠. 그런데, 그런데 삼십사 절에 보면 여기서 바리새인들이 등장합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로 유명하죠. 그런데 그들이, 그가, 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자기 나름대로 예수님의 사역, 특히 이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을 고치는 이 행동을 이제 판단하는 거죠. 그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고 말합니다.
성경을 안다고 하는 사람인데 분명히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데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못했다는 얘기죠. 오히려 안 못 보는 두 맹인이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을 알고 믿어서 성경을 잘한다는 당시에 가장 앞서가는 지식인이라는 이 바리새인들이 오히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고 있습니다. 세상에 지식이나 학문이 좋은 믿음을 갖는 지름길은 아니라는 얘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똑똑하고 많이 알고 있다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이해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그런 의미에서 인간의 지식이나 인간의 경험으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구 장 삼십오 절은 사 장 이십삼 절에 나오는 말씀이 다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하고 정리하는 구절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사 장에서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소개하고 오늘 구 장 삼십오 절에서 다시 이 말씀을 기록함으로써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하고 있죠. 그래서 오 장부터 칠 장은 산상수훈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팔 장과 구 장은 예수님의 치유 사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예수님이 사역을 하셨다는 거죠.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셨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에서 곳곳을 다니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사역을 하신 거죠.
예수님께서 이러한 사역을 하셨을 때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느냐? 삼십육 절에 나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예수님에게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긍휼의 마음이 있었던 거죠. 예수님을 행동으로 옮기게 한 그 중심에는 무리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 이렇게 얘기해요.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양은 목자의 돌봄이 반드시 필요한 동물이죠. 목자가 양을 인도해 주지 않으면 위험에 처할 수도 있고, 먹을거리를 찾지 못하고 마실 물을 찾지 못하니까 얼마나 방황하고 또 위험합니까? 맹수를 만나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위험천만한 양이 바로 목자 없는 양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가 목자 없는 양과 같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있죠. 또 바리새인과 같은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구원할 진정한 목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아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신 거죠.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곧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면서 또 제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요청하라고 기도하라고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사역을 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을 충실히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제자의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추수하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고 하십니다. 우리 교회에 추수할 일꾼들이 많아지도록, 내가 그 추수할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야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멀리하고 교회에 관심이 없고 복음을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계속 전파되어야 하고 복음을 전할 추수할 일꾼들은 계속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관심, 우리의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진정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